당연히 저희 어머니도 갇혀 계시니까 제가 딸로서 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지금 법률상 어머니 만날 수 없다고 그냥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어머니 면회 가시는 건가요?
네.
혹시 아버지랑 연락 좀 하셨어요?
아니요, 아직요.
아, 그러면 뭐 오늘은 뭐 어머니 만나면 어떤 말씀 하실 계획이에요? 뭐 전략 같은 거 다 세우셨어요?
그냥 어머니 괜찮게 잘, 잘 지내시냐고 그런 것만 여쭤볼 예정입니다.
아, 뭐 전략, 재판 전략은 다 세우셨습니까?
괜찮...
소환 대비나.
죄송합니다. 드릴 말씀 없어요.
어머니랑 공범으로 엮여 있어서 접견에 대한 우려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그냥 어머니 안부만 여쭤볼 예정입니다. 애, 저희 애기 소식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.
지나가겠습니다. 그래, 엠엔지 연결된 거니? 네, 연결돼. 엄마 못 만났죠?
네, 못 만났습니다.
어, 교정당국에서 뭐라 그랬습니까?
지금 법률상 어머니 만날 수 없다고 그냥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사이가 안 좋다 그랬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진 겁니까?
네, 당연히 저희 어머니도 갇혀 계시니까 제가 딸로서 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
아버지랑 연락한다고 하는데 얼마나 자주 연락하십니까?
신께서 허락을 하시면. 아버지랑 연락 안 한다고 말씀하셨어요.
사촌 언니랑 연락 안 하는 이유가요. 아까 그 재판에서 어머니에 대해서 좀 불리한 증언을 했기 때문인가요?
아니, 아니고요. 원래부터 사이가 당연히 좀 안 좋아서.
국민들한테 미안합니까?
안 대리, 네. 잠시만요.